네, 이육 집사님부터 하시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알파와 오메가, 곧 전 역사에 대한 그분의 뜻대로 오늘도 세상을 이끌어 가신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그 확신이야말로 우리를 힘들게 하고자 하는 모든 비관적 현실까지도 넘어서 행하게 하는 분명한 원천이다. 역사가 아무리 비관적으로 흘러도 하나님께서는 궁극적으로 천국을 이루어 내시리만큼 전능하신 분이시기 때문이다. 그 누구라도 오늘의 역사 역시 그 신의 섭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임을 확신한다면 그는 그분의 전능에 오늘의 문제를 맡긴 채 하나님 백성으로서 충성되게 자신에게 주어진 길을 살고자 할 것이다. 요셉과 관계된 성경의 본문은 이 같은 신앙과 삶의 관계를 잘 드러내준다. 그런 차원에서 요셉의 생애는 하나님의 섭리 안에 놓인 우리 개개인이 그 위치에 대한 정확한 이해를 알 수 없다 할지라도 판단과 행함에 있어 귀한 지침을 준다.
예, 우리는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우리의 위치가 어디 있는지 잘 모릅니다. 음, 그런 차원에서 보면 요셉도 우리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렇지만 하나님의 큰 역사를 우리는 믿습니다. 요셉도 그렇게 믿었습니다. 자기의 위치가 전 역사 가운데 어딘지 모르지만 큰 역사를 믿었기에 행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러한 요셉의 생애를 사용하셨습니다. 이것이 성경의 관점입니다. 하나 더 읽어주시죠.
만일 요셉의 생애를 전 역사 속에서 이해하지 않은 채 한 개인의 생애라는 관점에서만 인식한다면 요셉의 생애는 점점 악화되어, 악화되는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서 지닌 일관된 삶의 진실성으로 인해 결국 총리라는 번영의 길을 가게 되었다는 가르침이 될 것이다.
네, 여기서 그냥 끝내고 말 것입니다. 잘 참았더니 총리가 되었더라. 이렇게. 네, 정남진 성도님.
물론 어떤 상황이 되어도 하나님을 의지하여 행하면 결국 번영을 주실 것이라는 교훈 역시 요셉의 생애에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일 수 있다.
그 교훈이 틀린 건 아니지요. 네.
그럼에도 요셉의 생애는 그보다 약 백오십 년 전에 아브라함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이란 더 큰 틀에서 해석되어야 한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그의 자손이 이방에서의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게 했고 그들은 사백 년 동안 그의 자손을 괴롭게 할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이 섬기던 나라를 정치, 징치하심으로 그의 자손들이 큰 재물을 가지고 나올 것을 밝히셨다.
징치하심으로.
요셉의 생애는 그 거시적인 역사의 틀에서 이해가 되어야 한다.
네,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그 거시적 틀 내에서 요셉의 생애가 이해되어야 된다. 하나 더 읽어주시죠.
창세기 출애굽기 초반 내용은 야곱의 칠십 인이 애굽 땅으로 들어가게 되고 비옥한 애굽에서 큰 민족으로 번성케 하신 후 가나안으로 향하게 하시기 위해 요셉의 생애를 사용하신 것이 하나님의 의도였다는 것을 드러낸다. 요셉은 애굽의 이주를 위한 가교 역할을 하게 된 것이다. 그렇기에 요셉의 총리됨은 윤리적인 고상함에 대한 하나님의 기쁘심이보다 갚으심이보다 씨족사회에 넘어선 민족을 이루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루어진 것이다.
갚으심이기보다. 네, 우리 아브라함은 뭐 이삭, 야곱은 뭐 아직 씨족 정도 되지 않겠습니까? 다 합쳐도 칠십 명이니까. 근데 그 칠십 명을 민족으로 이루게 하신 그 정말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같이 많게 할 것이다라고 하는 그 약속을 이루시기 위한 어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요셉의 생애를 가교로 예, 어, 사용하신 것이다. 이렇게 봐야 되는 것이죠. 요셉이
요셉이 언제 증조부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에 대한 믿음을 지니게 되었는지 알 수 없다. 또한 야곱의 아들 중 요셉이 유일하게 그 약속에 대한 믿음을 지녔기에 하나님께서 그를 사용하셨는가 여부도 분명하지 않다. 그 아비 야곱은 그가 태중에 있을 때에 이미 하나님에 의해 쓰임 받을 것이 선언되었기 때문이다.
네, 요셉이 하나님의 약속, 약속을 믿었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된 거냐? 명확하지 않습니다. 그랬을 가능성은 크지만, 어, 왜냐하면 그 아버지 야곱은 태중에 있을 때부터 하나님이 작은 자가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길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것은 그것이 구원론에 관계된 것이 아니라는 거죠. 뭐 에서는 버림을 받고 야곱은 택함을 받게 될 것이다. 구원론적인 차원에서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이미 복중에 있을 때 야곱을 통해서 메시아에 대한 약속을 이루실 것이라고 하는 것을 미리 말씀하셨죠. 복중에 있을 때부터 하나님께서 누구를 사용하실 것인가, 누구를 구원할 것인가 말 것인가가 아니라 누구를 사용하실까에 대해서 결정하신 거예요. 마치 고레스를 하나님이 사용하, 아직 고레스라는 인물이 나타나지도 않았는데 고레스라고 하는 인물이, 인물을 통해서 그 귀환시키겠다 하신 것을 약속하신 것처럼. 음. 지금 강조되는 바는 요셉이 이렇게 잘했기 때문에, 만약에 요셉이 무엇인가를 잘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런 식으로 했다 그러면 우리 저 삼십팔 장에서는 뭐가 문제가 됩니까?
지난주 팔십팔 장에서는?
잘못한 유다의 자손에서 예수님이 나오시겠다는 얘기입니다.
네. 네, 네, 네. 그게 문제가 되죠. 음. 그러니까 어떤 그 개인 윤리를 어, 사용해서 이렇게 어, 어떤 교훈을 받으려고 하는 것은 매우 조심스러운 일이다. 물론 그것이 사실의 가능성도 높고 또 하나님 앞에 온전히 사용되기를 어, 원하는 것도 옳은 것이지만 어, 하나님의 섭리는 그거보다 더 클 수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이죠. 네. 분명한 사실은
분명한 사실은 십칠 세에 이르렀을 때 하나님께서 요셉에 대한 계획을 바뀌셨다는 점이다. 형들이 볕단이 요셉의 볕단에게 절하고 해와 달과 열한 별이 요셉에게 절하는 꿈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쓰시기로 결정하셨음을 분명히 드러내신다.
네, 하나님 드러내셨습니다. 일 번 정남진 선생님. 예.
보디발 집에서 노예였던 요셉의 형통은 무엇에 기인한 것이었는가?
네.
요셉과 함께 하시오.
네.
음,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오.
여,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형통해졌어요.
함께 하시니.
여호와께서는 왜 요셉과 함께 하셨어요?
요셉을 사용하시
네, 요셉을 사용하시려고 네, 작정하신 거니까. 자, 이 번.
보디발이 본 것은 무엇이었는가?
네, 보디발은 무엇을 보았습니까? 일 차적으로 뭘 보았습니까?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을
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을 보셨, 보았고, 그 다음에
여호와께서 요셉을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고요.
그렇죠. 요셉이 행하는 것, 요셉이 행하는 것이 형통하게 되는 것이 누구 때문이다?
요
여호와라고 하는 신 때문이다. 그런데 어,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을 지금 누가 알고 있는 겁니까?
아도나이, 아, 여호와를 이거 히브리어 보면은 아도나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아도나이. 아도나이인데 어, 아도나이는 하나님의 특별한 이름입니다. 그 사람 이게 아니고 어, 그 사람 이렇게 말하는 것은 뭐냐면 엘로힘이에요. 엘로힘. 우리나라 말로는 하나님이라고 번역이 됐어요. 그래서 네, 너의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다 이랬을 때는 너의 신이 진짜 신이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보통 명사지요. 신이라고 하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용어가. 그런데 아도나이라고 하는 것은 네가 섬기는 그 여호와라고 하는 신은 진짜 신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요셉의 상황에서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름을 알고 있는 사람은 애굽에서 몇 명이에요? 몇 명인지는 정확히 모르지만 누가 아도나이를 알고 있어요?
보디발이요.
보디발은 알고 있어요. 그 다음에 요셉 알고 있고 보디발 집안 사람들이 그 종들의 동료들도 알고 있을 가능성이 크지요. 그런데 애굽 전체로 보면 보디발 집 외에는 아도나이라고 하는 신의 이름을 아는 사람이 한 명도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히브리 가나안 지역에서 왔잖아요. 요셉이. 그리고 가나안 지역에서도 아도나이라고 하는 이름을 아는 사람들은 누구뿐이 없, 없습니까?
야곱의 집
야곱의 가족들. 몇 명? 몇 명이 애굽으로 이주했죠?
칠십.
칠십 명이. 칠십 명만 아도나이라고 하는 갓을 섬기는 겁니다. 그런데 보디발이 무엇을 알게 된 거예요? 여호와라고 하는 신이, 그의 신이 요셉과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을 보디발이 인식한 겁니다. 그리고 요셉이 행하는 일마다 잘 되는 것은 누구 때문이다? 아도나이라고 하는 그 신 때문이다 라는 거예요. 어떻게 인식하지 않고, 와, 요셉 참 정말 똑똑하다. 야, 총명하구나. 이것이 아니라 제가 하는 일이 저렇게 되는 거는 그거는 신이 하는 일이 아니고서는 그건 아니 되는 거다 라고 하는 형통함을 주신 겁니다. 왜? 하나님이 요셉을 사용하시려고. 그러니까 이런 차원에서 보면 좀 우리에게 주는 깨달음은 어떤 것일 수 있겠습니까? 이러한 사실이.
이렇게 성경이 밝히고 있는 내용이 우리로 하여금 이, 어, 우리 생애에 대해서 인식하고 다른 사람들의 생애에 대해서 인식하는 그 인식에 있어서 어떨 수 있겠습니까? 그 사람 개개인의 뛰어남에 의한 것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이 요셉을 사용하시려고 요셉과 함께 하신 결과예요. 그것은 마치 사도 바울이 자신에게 고칠 수 없는 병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남은 고쳤잖아요. 다른 사람은. 그러니까 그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닌 것을 하나님이 드러내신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오만해지지 않고 일생을 살아갈 수 있게 되었다는 것. 그래서 그 고쳐달라고 했더니 내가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나로 오만케 하지 않게 하시기 위함이다. 이 요셉의 생애를 보면 우리가 가령 뭐 이렇게 뛰어난 인물이 됐다. 세상이 말하는 어, 교계에서도 마찬가지죠. 뛰어난 인물이 됐다. 많은 어, 성도들을 이렇게 맡겨진 그러한 목사가 되었다는 것에 대해서도 지금 참 광화문에서 참 그분이 참 두려운 말을 하지 않습니까? 두려운 말을. 참 슬프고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가 회개하지 않으면, 회개하지 않으면 그 인생을 삶에 있어서도 얼마나 참, 음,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이 범죄를 그 뭐 그냥 혼자서 하는 것도 아니고 자신의 교회 안에서 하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광장에 나와서 믿는 사람 믿지 않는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말한다고 하는, 왜 그분이 그렇게 됐을까? 뭐 원래 그런 분은 아니래요. 뭐 기질적으로 좀 뭐 자기 적인할 수 있겠지만, 그렇지만 자기를 따르는, 따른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잖아요. 그러니까 마치 사울이 처음에 겸손했던 사울이 그렇게 된 것처럼 그분도 이렇게 되는 것을 보고 아, 참 안타깝고 어, 기도해 줘야만 되는 거 아닌가. 저도 이렇게 하나님 앞에 행하는 것은 참 악입니다. 이렇게 하고 싶은데 그러니까 요셉도 만일 그러한 인식이 없다면, 없었다면 이 큰 거시적인 인식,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있음에 대한 거시적 어, 이해가 없었다면 요셉도 그렇게 변질되어 갔겠죠. 그런데 어, 그렇지 않을 수 있었음이 참 너무나 참 감사한 일인 것입니다. 이 정도로 함께 하셨다. 네. 요셉이
요셉이 보디발의 총애를 입은 이유 역시 <clears throat> 그것 때문이었다. 요셉으로 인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복을 내리신 분은 하나님 자신이셨다. 이후 자신을 유혹했던 보디발의 아내로부터 역으로 고소를 당하여 요셉이 감옥에 투옥된 상태에 대해서도 성경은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다고 밝힌다. 감옥에서의 형통이 무엇인지 알 수 없으나 하나님께서는 요셉이 행한 모든 것을 형통하게 하셨다.
네, 우리 이십삼 절 한번 읽어주시죠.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예, 이 <laughs> 감옥에서 형통함이 뭔지 잘 모르겠어요. 그죠? 그 prosper라고 이제 번역되어 있거든요. 번영한 거예요. 예, 감옥 안에서 번영이 <laughs> 무엇을 어, 말하는 것인가 참 알 수 없어요. 어, 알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요셉이 감옥에서 행한 모든 것에 대해서도 형통함을 주셨다. 그러니 감옥에서도 형통을 말할 수 있을 정도니 이거는 요셉 개인의 어떤 그 뛰어남, 뭐 명철함, 재치 이것을 분명 넘어선 것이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행하셨다. 역사는 하나님의 것이다.
그러니까 그 하나님이 함께 하셨으면 형통하게 되면은 감옥에도 안 가야지만 더 형통하게 된 게 아니냐라고도 반론을 제기할 수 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음,
하나님이 미리 막으셔서 보디발 아내로부터 그런 일어나는 것들에 대해서 일어나지 않도록 하시는 게 요셉에게 형통한 삶을 살도록 해주는 것이 아니겠느냐.
네.
근데 만약에 요셉이 감옥에 된 것이 본인의 어떤 그 선택이나 결정에 의해서 잘못된 것에 의해서 가게 됐다면은 거기 갔을 때 본인이 책임져야 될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이 함께 해서 형통하게 되는 건 할 수 있는 거지만 감옥에 가는 것도 요셉의 의지나 어떤 서-, 선택이나 행위가 아니고 그냥 상황에서 그렇게 됐다면 그 가게 되는 것은 형통이 아니지 않느냐는 거죠.
개, 음, 음, 네, 네. 아니지 않느냐.
예.
네. 근데 우리 그 선악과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선악과 먹을 때 하나님께서 뭐 나타나셔서 너 먹지 마라, 너 먹지 마라 하는데 아니면 손이 막 이렇게 안 올라간다든지 <laughs> 이렇게 하실 수 있을 텐데.
근데 그거는 자유의지가 있었던 거잖아요.
네.
근데 요셉의 상황에서는 자기의 자유의지를 가지고서 무엇을 결정하고 행동하고 한 건 아니었잖아요.
네. 아니었지만 이 보디발의 아내의 차원에서 보면 각각 독립적